나는 23살 어린 나이에 노무사가 되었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어렵게 노무사 따놓고 어떻게 그만둘 생각을 하냐는 질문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. 너희는 인생을 바꿔준 사람들이 있어? 나는 전문직을 그만둘 용기를 내준 내 법인 대표님이 내 귀인이라면 귀인이야. 내가 6개월간의 법인 생활을 못 버텨서 정신이 반쯤 나가 있던 때에 법인 대표님이랑 면담을 했어. 여자 대표님이셨는데 카리스마 있고 정말 멋있는 분이셨지. 그 대표님은 대뜸 나한테 이렇게 말했어. 너는 너가 빛나야 돼. 회사는 너가 빛나러 오는 것이 아니야. 딱 3년만 바깥 세상 많이 경험하고 와. 이쪽 일에 매여 있지 말고 마케팅 쪽에서도 일해보고 바깥으로 계속 나돌아봐. 그러고도 너가 취업이 안 되면 다시 우리 법인에 와. 그때가 되면 다시 받아줄게. 라고 말씀하셨어. 새장에 갇힌 파랑새에게 문을 열어준 건 그 대표님이었어. 멀리, 아주 멀리 날아가 살으라고 날 회사 문 밖으로 내보낸 대표님 덕분에 난 퇴사 전 한 달간은 회사를 다니면서 면접도 자유롭게 보러 다닐 수 있었고 꼭 이 전문직이 내 인생의 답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지. 그리고 6개월 뒤 나는 월 500만 원 넘게 받는 프리랜서가 되었는데 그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? 참고로 유튜버가 되었단 이야기는 아니야. 그 뒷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줄게.